이 공천은요, 이준석으로 시작해서 김건희로 마침표가 찍힌 사건이야. 절대 권력자가 또 있었으니 그는 바로 김건희였다. 김건희에게 윤석열이 혼나지 않으려고 5월 9일에 이제 어휴 이거 하나 또 제대로 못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여기서 이준석은 숨통 끊깁니다 오늘.
아, 영화 재밌게 가네.
예, 여기서 숨통 끊깁니다.
네.
다 거짓말한 거잖아. 다 거짓말.
구독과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는 공천 하나 그냥 전략공천 줄 수 있어요. 근데 저 당시에 이준석이 약간 그 성접대 사건도 있고 많이 몰리기 시작할 때잖아요.
네.
뭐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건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준석이 중간에서 브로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당대표가 브로커야. 이준석이 지금 그거 각 여론조사 이기는 조사 가져오면 내가 시켜줄게요. 약속을 다 해놓은 다음에 계속 그게 뒤집히잖아요.
네.
윤상현한테 얘기하는데 윤상현 쪽에 권성동이나 윤한홍이 친윤들이 야 안 돼. 김영선 절대 안 돼. 하니까 이준석이 중간에서 그걸 또 메신저 역할을 하잖아요.
네.
윤상현이 아니라는 안 된다는데 경선해야 된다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최근에 공개된 윤석열 김건희 통화 녹음 파일이 존재하는 이유를 이준석이 만들어준 겁니다.
그렇지.
이준석이 명태균한테 그 얘기를 안 했으면 통화할 이유도 없었어요.
자, 그럼 그 영화 지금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네.
네. 이 진짜 한 편의 영화 같습니다. 2022년 김영선 공천이 굉장히 큰 이슈잖아요.
그렇죠.
예, 김영선에게 공천을 그냥 명태균을 통해서 줘버렸다. 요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공천 개입 의혹. 그런데 간단하게 일단 결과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공천은요, 이준석으로 시작해서 김건희로 마침표가 찍힌 사건이야. 엄청나게 어려운 거야. 이 공천 하나 받는 게.
그러니까 투표뿐만 아니라 그 후보가 되기까지도.
그 공천 되기까지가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이걸 보잖아요. 마치 역경을 이겨내는 성장 드라마 같아. 그래서 마지막에 김영선이 공천 받는 순간 박수가. <laughs> 진짜, 아 진짜 그렇습니다.
네.
수없이 많은 역경, 빌런들, 와, 방해, 공작 어마어마합니다.
방해.
근데 마지막에 공천 받을 때 이게 사실 불법성이 강한데 그때 박수가 나오더라고. 나도 모르게. 자, 그 한 편의 영화 명태균과 강혜경 씨가 2022년 4월 3일 나눈 통화 일단 듣고 옵니다.
의창은 전략공천 지역이고 이제 준석이한테 사정사정해가 씨발 그 전략공천 받았어.
네, 알겠습니다.
그 내보고 이기는 여론조사가 몇 개 던져달래.
네.
자, 이준석 이 당대표였습니다. 김영선이 이기는 여론조사만 갖고 오면 그 지역구는 전략공천 줄게요. 근데 약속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지.
네.
왜냐하면 그런 여론조사 결과는 너무 쉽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미 뭐 당선이야.
그렇죠.
당선이야. 너무 기분 좋잖아.
네.
그런데 윤핵관이 갑자기 등장을 합니다. 빌런이 있어야 됩니다. 영화는.
네.
<laughs> 윤핵관들은 마침 김영선이 아니라 김종양이라고 하는 사람을 밀고 싶어 했던 거야. 김종양 사진을 올려주시겠습니까? 김종양 바로 이분입니다.
아하.
이분을 너무 밀고 싶었던 거야. 윤핵관이.
네.
이준석과 명태균 입장에서는 어마어마하게 큰 난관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윤핵관이 들어오니까.
그렇습니다. 그 상황을 명태균이 강혜경 씨에게 이야기를 하는 통화 녹취가 있는데요. 그 부분 듣고 오겠습니다.
거기 준석이가 하도 강기훈이 저 누구 저 윤한홍이고 정진석이고 막 그 정진석이 고대거든.
네.
김종현이가 울고 불고 난리 났다대.
음.
하도 이 사람 저 사람 애가 막 찔러 들어오고 막 그래갖고 저 김영선이 내가 그래도 네가 지키라 그러니까 알았다 하는데 공표조사 하나 달래.
네.
아, 이 엄청나게 큰 난관을 맞이했어.
네.
그래서 이 난관을 넘어가기 위해서 김영선이 김종양보다 더 경쟁력이 있다는 여론조사 보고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공표 여론조사를 조작을 합니다. 그 조작을 지시하는 통화 듣고 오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여론조사 하나 가라로 만들어야 되는데 잘 들어.
네.
대놓고.
<laughs> 요거는 쉬우니까 이거 너무 쉽거든. 요렇게 이제 뭐 이제 난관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내 기술을 이렇게 다 썼는데도 김영선 공천을 확정 짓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했는데도.
네.
그래서 이준석의 힘으로는 윤핵관의 장벽을 넘을 수 없음을 명태균이 파악하게 됩니다.
아, 그래요?
현실 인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절대 권력자 김건희의 힘을 빌려서 윤핵관의 장벽을 넘어서려고 합니다.
허허.
와, 절대 권력자가 또 있었으니 그는 바로 김건희였다.
그렇지.
그 내용이 담긴 통화 내용 듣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 여사님 전화 왔는데 내 고마움다며 김영선 걱정하지 말라고.
네네. 네네. 음.
내가 고맙다고.
네네.
야, 자기 선물이래.
아. <laughs>
하여튼 입 조심해야 돼. 딴 알면 난리 뒤집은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자, 절대 권력자를 등에 업었으니 명태균은 지금 여유 있고 기분이 너무 좋잖아.
여유 있네.
이제 고생한 것도 생각나고 이제 확정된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네.
그렇지.
저게 이제 2022년 5월 2일 통화거든.
네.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김영선 공천이 확정이 안 되는 거야.
아, 빨리 발표 나야 되는데.
이제 끝난 거잖아. 절대 권력자가 나섰는데.
네.
근데 아마도 김건희의 지시를 윤석열이 설렁설렁 일을 했나 봐. <laughs> 윤석열이 설렁설렁 일을 한 것 같아.
빠릿빠릿하게.
빠릿빠릿하게 빨리빨리 좀 해야 되는데 윤석열은 이제 설렁설렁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김건희에게 윤석열이 혼나지 않으려고 5월 9일에 윤석열이 명태균과 통화할 때 오바를 한 것처럼 보이는 거야. 왜냐, 옆에 김건희가 있잖아.
쳐다보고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명태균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니야.
그렇지.
김건희한테 이 일이 되게 그렇게 막 쉬운 건 아니야. 지금 뭐 당이 난린데 막 이런 거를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나타난 그 통화가 5월 9일 오전 10시 윤석열과 명태균의 통화입니다.
네.
그 통화 짧게 듣고 옵니다.
예, 명태균입니다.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예. 예.
뭐 이렇게 말이 많네. 당에서 중진들이 제발 이거는 좀 자기들한테 맡겨달라고.
이 막 오버하는 거야.
어? 내가 하여튼 처음에 딱 들고 왔을 때부터 야, 여기는 김영선 해줘라 이랬다고. 어?
대단히 고맙습니다.
근데 뭐 난리도 아니야 지금.
저봐, 오버하잖아.
거기서 얘기를 했잖아. 상현이한테 윤상현한테도 하고.
예, 근데 아무래도 윤한홍 의원이 조금 불편한가 봐요.
그러니까 윤한홍이가?
예, 왜냐면 본인이 좀 많이 불편해해요. 그래서 윤한홍 의원이 권성동 의원한테 얘기한 거고 다른 사람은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제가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대통령님.
그래. 오케이.
예, 건강하시고 하여튼 내일 취임식에 꼭 가겠습니다.
예. 그래.
고맙습니다.
그래.
예.
예.
야, 요 상황 정리하고 들으니까 더 잘 들린다.
자, 잘 들리지? 옆에 김건희가 있는 것 같아.
아, 내용도 디테일하네.
그렇죠.
네.
요게 이제 10시 통화입니다. 그러고 나서 이 통화가 끝나고 이제 윤석열이 윤상현에게 전화를 했겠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정리를 처음으로 야무지게 했겠죠.
네.
그러자 이제 김건희가 이제 다 해결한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명태균에게 10시 40분에
전화를
전화를
전화를 한 것처럼 보입니다. 김건희와 명태균의 통화 듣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네, 당선인이 저기 지금 전화를 했는데 하여튼 당선인 이름 팔지 말고 그냥 미리라고 했어요.
예.
지금 전화해서.
아, 예, 고맙습니다. 당연하죠.
권성동하고 저기 윤한홍이가 반대하더만 보니까 그렇죠?
예, 그럼 당선인이 뜻이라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윤상현 아빠가 했는가 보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렇게 하여튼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니까 잘 지켜보시죠 뭐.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네.
예, 내일 가서 뵙겠습니다.
네, 선생님.
예.
예.
야, 정리 딱 하고.
딱 하고 이제 어휴 이거 하나 또 제대로 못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끊고 나서 저 전화의 앞부분에 좀 잘렸는데 어수선해요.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처음엔 대화가 잘 안 돼.
예. 예, 윤석열이랑 이제 대화하는 거죠.
그거죠.
네.
예, 그러니까 저기 뭐야, 오빠 똑바로 했지? 이렇게 해놓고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명태균한테 그 장면이야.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가서 이 공천은 이준석으로 시작해서 김건희로 끝난 거예요.
네.
그런데 김건희랑 윤석열은 행동한 게 요게 증거가 직접적 증거가 다 나왔잖아.
네.
근데 이준석은 직접적 증거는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명태균이 이준석을 팔았던 걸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아니지. 자, 요거 이제 들어갑니다.
네.
여기서 이준석은 숨통 끊깁니다, 오늘.
아, 영화 재밌게 가네.
예, 여기서 숨통 끊깁니다.
네.
명태균 혼자서 이준석을 팔았던 것 아닙니다. 2022년 4월 2일 명태균과 강혜경 씨의 통화를 들어보면은 김영선이 이기는 여론조사를 가지고 오면 이준석이 전략공천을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네.
일단은 그 통화 듣고 오겠습니다.
여보세요?
그 우리 공표조사나
네.
이준석이가 공표조사나 비공표라도 그 누구야 김지수를 이기는 걸 가져와라.
네. 네. 네.
그러면 전략공천 줄게 이라는.
자, 요거는 이준석을 판 게 아니라 실제 사실이었습니다.
아하. 네.
2022년 4월 2일 명태균과 이준석이 나눈 카톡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에 뜰 텐데요. 대표님 고맙습니다. 이 은혜 꼭 갚겠습니다라고 명태균 얘기하니까 이준석이 상대 후보 잡는 수치만 나오면야 라고 답변을 합니다.
아, 이게 나왔잖아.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지금 아까 통화했던 내용 그 기반으로 자료를 보내는 거예요. 내일 모레 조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니까 네 하고 답장이 왔습니다.
네. 똑같죠? 녹취 내용이랑 이준석이랑 이런 얘기를 나눴죠.
네. 그렇죠.
실제로 4월 4일, 4월 7일 카톡을 보면요. 명태균은 이준석에게 자료를 보내죠.
그랬습니다. 지금도 파일이 하나 가죠. 저기 의창구라고 해서 PDF 파일을 보내고요. 거기 내용 보면 여론조사에서 김영선과 김지수의 대결에서 김영선이 앞서는 거죠. 김영선 전 의원이 13.4% 앞서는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대표님 꼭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자체 조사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네라고 답변을 하고 자체 여론조사 결과를 또 보냅니다. 김영선 대 김지수, 김영선 대 김영선 23.6% 앞서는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요 내용들을 그대로 조사해서 보내고 있는 거죠.
실제로 자료까지 보내죠.
예.
그러네요.
그런데 심지어 여기 한술 더 뜹니다. 이준석. 4월 24일에 이준석이 당대표야.
네.
명태균은 민간인이고. 그런데 당대표가 민간인한테 공관위원장한테 자료를 넘기라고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까지 합니다. 카톡 공개합니다.
예. 여기도 보면 파일이 두 개가 있잖아요. 첫 번째 보면 여심위 파일이라는 것은요. 여론조사 심의위원회가 거기에 보고도 하고 공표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선관위와도 연계돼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을 조사한 내용을 지금 공표형 여론조사입니다라고 보내고 이준석 윤상현 의원한테도 함 교수를 통해서 토스해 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함성득 교수를 통해서 윤상현 공관위원장에게 자료를 넘기라고 아주 다 자세하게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방법을 알려주네.
제가 함 교수님하고 통화를 해봤는데요.
함성득 교수.
네, 교수님 말씀은 자기가 윤상현한테 전화한 건 맞다. 예, 라는 거를 인정을 하고요. 이제 다만 이제 윤상현도 이제 자기 제자고 김영선도 자기 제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잘 봐달라고 얘기한 건 맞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 이게 딱딱 다 아기가 맞죠.
예.
시인을 했네요.
네. 그런데 이준석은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인지 그 민낯이 여실히 드러나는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과 관련해서 이준석이 언론에 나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듣고 오겠습니다.
김지수 후보라는 분은 민주당 후보로 그 당시에 유력하게 예측되던 분인데 그분이랑 경쟁력 조사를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돌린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그분하고 조사는 의미가 없어요. 거기 창원 의창은 압도적 우세 지역구거든요.
네.
그러면 보통 그런 얘기할 때는 내부에서 경쟁하는 그 당내 후보와의 경쟁력이 월등한 사람에게 전략공천 주는 거다인데 그거를 제대로 알아듣지도 못한 거잖아요.
음.
그거는.
그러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다?
그러니까 그 조사를 갖고 왔다 해가지고 그걸로 전략공천 주진 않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구에 가가지고 김종배라는 사람을 국민의힘 후보로 타이틀 달아가지고 민주당 후보 이준석이랑 여론조사 돌리면 압승하세요.
음. 네.
근데 그 자료를 가지고 김종배 공천 줘야 된다? 뭐 그런 거잖아요.
아무튼 이런 말씀 하신 적이 없다라는 말씀이실까요?
예.
정리를 하면?
예, 저는 그런 거 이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의창구는 국민의힘이 언제나 무조건 앞서는 곳이니까 국민의힘 후보하고 민주당 후보하고 경쟁하는 여론조사 결과가 뭐가 의미가 있냐.
의미가 없다.
그건 의미도 없는 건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냐 이거야.
네.
예.
그럼 여기에서 국민의힘 후보랑 국민의힘 후보랑 경쟁하는 여론조사 결과를 이준석한테 보낸 게 나온다.
음.
그럼 이준석 완전 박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끝. 끝나는 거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맞죠?
예.
이준석에게 명태균이 보낸 여론조사 파일 공개합니다.
예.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맨 밑에 두 개를 보세요. 맨 밑에 누구하고 누구예요, 경쟁자가? 김영선, 김종양.
어.
김영선.
국민의힘끼리.
그러니까 저 조사한 결과가 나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준석이 저걸 요청해서 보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고.
완전 거짓말한 거지.
그러니까요. 앞에 얘기했던 인터뷰하고 정반대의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지금.
완벽히 거짓말. 여기서 그냥 숨 끊어진다. 이제는 끝난 거지 뭐.
아. 보냈네. 바다를.
다 거짓말한 거잖아. 다 거짓말. 근데 이준석 지금 뭐 지금 무슨 더 이상 할 얘기 없잖아 이제.
그렇지.
끝났잖아. 내가 이준석 뭐가 미워서 내가 이준석을 숨통을 끊어요.
음.
잘못한 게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상 그냥 내세웠고 명태균이 국회의원 활동을 저기서 한 건데 실질적으로 의정 활동을 할 때 법안 발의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명태균이 다 지시합니다.
아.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뭐 무슨 법 개정했다 해가지고 뭐 윤석열한테 보고하는 텔레그램이랄지 나왔는데 그거 말고 정말 큰 게 있어요. 국방 관련.
국방?
다음 주에 나갑니다. 제작 완료됐습니다.
아, 저기 드론이죠.
오.
네. 아니 뭐 말씀드린 국방 관련 방산 비리와 연관된 이건 사실상 국회의원이 해야 되잖아요.
국방? 그 규모가 너무 클 것 같은데?
그렇지.
네.
명태균이 다 합니다. 방산 기업들과.
원자력 방산 인프라 세 가지는 그 윤석열 정부의 국정 과제고 국정 사업 아닙니까?
네.
예. 그렇게 해서 원전 생태계 방산 수출 이걸로 영업사원 1호 얘기한 거 아니에요?
네.
맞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대통령의 의지가 실렸을 때 누군가 대통령 주변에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하나가 나타나면은 그 파급 효과가 큰 겁니다. 거기에다가 삼부토건 기억나십니까?
네.
우크라이나 전쟁, 폴란드 무기 수출 다 엮여 있어요 지금 이거.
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와, 장난이 아닐 것 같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